안녕하십니까. 빛생TV 볼꿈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이일부로 빛의 일꾼의 소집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지구행성의 물질 문명의 종결과 지구행성에서 아보날의 수요를 위해 창조주의 빛 십사만 사천의 빛이 빛의 일꾼들의 심장을 향해 주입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요즘 빛생티비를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 내가 혹시 빛의 일꾼이 아닐까 하는 설렘이나 불안감으로 다가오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보날 그룹이라 불리는 우주에서는 군인 신분인 빛의 일꾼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전 지구에 십사만 사천 명, 여기 빛생에서도 아직은 회원 열 명 중에 한두 명 정도의 비율입니다. 아보날 그룹은 행성의 물질 문명이 붕괴되고 해체될 때 뒷정리를 하는 문명 종결자이며 안전지대인 역장에서 치안, 행정, 교육, 의료를 담당하게 됩니다. 이 같은 막중한 임무와 역할을 가진 십사만 사천의 빛의 일꾼의 의식을 깨워 지구행성의 차원 상승과 지상의 파라다이스인 자미원 건설을 위해 창조주께서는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이일을 기해 창조주의 빛 다섯 가지를 빛의 일꾼들에게 주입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은 창조주의 다섯 가지 빛을 이용하여 빛의 일꾼들의 의식을 깨워 빛의 일꾼들이 있어야 할 곳에 있게 하고 살 사람은 반드시 살게 하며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기로 예정된 사람들과의 약속을 지킬 것입니다. 창조주의 다섯 가지 빛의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빛, 지상으로 내려온 창조주의 빛이며 엄마의 품처럼 따뜻함과 편안함을 느끼게 하며 위로를 주는 감노비라고도 합니다. 두 번째 빛, 가슴을 공명시키는 창조주의 빛이며 진리를 듣고 보았을 때 그 진리를 알아야 할 사람은 공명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빛, 인간의 혼의식을 정화하는 빛이며 인간의 감정과 에고를 정화시키는 창조주의 빛입니다.
네 번째 빛, 인간의 영의식을 깨우는 창조주의 빛이며 의식을 깨우는 천지인 사망의 빛입니다. 다섯 번째 빛, 빛의 일꾼 십사만 사천 명을 깨우는 가장 강력한 진동수를 가진 창조주의 빛입니다. 약 이백오십만 년 전 하늘에서 창조주와 빛의 일꾼들 사이에 지구행성의 물질 세계의 자미원을 건설하기 위한 언약이 있었습니다. 네바돈 은하의 변방, 지구행성이 우주에서 가장 밝은 빛을 내는 자미원이 되기 위해 먼저 가장 어둠이 짙은 감옥 행성이 되어야 했습니다. 우리 한민족이 창조주가 계신다고 믿었던 자미원을 만들기 위해 지구행성은 대우주가 진화하는 동안 발생한 우주의 모순들과 카르마들을 해소하기 위한 종자행성이 먼저 되어야 했습니다. 창조주와 빛의 일꾼들 사이에 창조주의 하나된 의식 안에서 하나된 자로서 태초의 언약이 있었습니다. 하나된 자라는 의미는 나와 너의 구분 없이 우리 모두 하나의 뜻으로 하나의 목적을 위한 창조주와 빛의 일꾼들과의 언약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 땅은 아픔의 시간이었으며 슬픔과 아픔의 이야기가 땅에 펼쳐졌습니다. 대우주가 진화하면서 높은 지능을 가진 지능형 생명체들이 탄생하고 더 높은 자유의지를 가진 생명체들에 의해 행성의 진화가 멈추게 되는 일이 발생하고 고유의 진화 방향을 벗어나게 되면서 행성과 그 행성을 관리하는 영단의 파괴가 일어났습니다. 이로 인해 행성의 생명 시스템과 윤회 시스템이 붕괴되면서 영혼의 진화 또한 멈추게 되고 행성과 행성, 성단과 성단 사이에는 오랜 약탈과 전쟁으로 이어졌습니다. 고통과 절망의 시간이 지속되었으며 땅이 고통 속에 울부짖으며 의식을 가진 생명체들의 절규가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 물질 행성인 지구에 자미원을 건설하기 위해 이백오십만 년 전부터 빛의 일꾼 십사만 사천 명이 순차적으로 지구행성에 내려왔습니다. 지구행성에 자미원을 건설하기 위해 대우주의 모순을 지구행성에 펼쳐놓았습니다. 대우주의 모순을 지구행성에서 해결하기 위해 외계은하나 외계행성에서 우주의 카르마를 가진 영혼 그룹들이 지구행성에 입식되면서 지구행성은 감옥행성이 되었습니다. 지구행성이 외계행성에서 입식된 영혼들이 풀어놓은 카르마들로 짙은 어둠의 행성이 되었을 때 한 줄기 빛을 밝히기 위해 삼천 년 전에 네바돈 우주의 창조주인 붓다를 지구행성에 내려보냈습니다. 어둠이 짙은 지구행성에서 빛의 일꾼들은 빛의 역할을 수행하였으며 빛의 일꾼들 덕분에 지구행성은 빛과 어둠의 에너지 균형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지구행성은 대우주의 칠주기를 열기 위해 창조주에 의해 선정된 종자행성입니다. 종자행성인 지구행성의 역할은 대우주가 진화하는 동안 발생한 우주의 모든 모순과 우주의 카르마를 한 곳에 모아놓고 해소하는 역할이 주어졌습니다. 우주에서 발생한 카르마를 모두 지구행성에 풀어놓게 되었습니다. 외계행성이나 외계은하에서 원죄를 가지고 지구행성에 들어온 영혼들의 우주적 카르마를 해소하기 위해 이천 년 전에 네바돈 우주의 창조주인 예수님을 지구행성에 내려보냈습니다. 대우주의 제로포인트 기간에 지구행성에서 빛의 일꾼들은 지구행성의 빛과 통로 역할을 하였습니다. 제로포인트는 대우주의 주기가 바뀔 때 영점이 조정되는 시기이며 한 주기가 끝나는 지점과 새로운 주기가 만나는 교차 지점을 말합니다. 역사적으로는 예수님의 탄생 때부터 시작하여 지구 차원 상승으로 마무리되는 시기까지를 말합니다.
현재 대우주는 육 주기를 마무리하고 칠 주기의 시작이 교차하고 있으며 십오 차원의 대우주가 십팔 차원으로 확장되는 시기입니다. 우주가 진화하며 발생한 온갖 모순들과 행성이 멸망하거나 진화가 멈춘 우주의 카르마들을 이 제로포인트 기간 동안 반드시 해소되어야 합니다. 부처님과 예수님의 우주적 신분은 지구가 속한 네바돈 은하의 지역 우주 창조주이시며 두 분의 본영은 같은 분이십니다. 삼천 년 전, 이천 년 전에 각각 지구 행성에 불교, 기독교라는 종교를 통해 정신문명을 펼쳤고, 예수님은 우주의 카르마를 대속하기 위한 상징으로 십자가 사건이 있었습니다. 대우주의 제로포인트 기간 동안 어둠의 행성과 감옥 행성인 지구 행성에서 빛의 일꾼들은 빛과 어둠의 에너지들이 균형을 이루는데 중요한 역할이 있었습니다. 태초에 약속된 시간들이 흘러 태초의 언약에 함께 참여한 모든 의식들이 마지막 그때를 위해 지구 행성의 차원 상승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창조주와 빛의 일꾼들 사이에 있었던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해 창조주께서 직접 지상으로 내려오셨습니다. 빛의 일꾼들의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전합니다. 빛의 일꾼들이 참여하는 빛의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전합니다. 창조주와 빛의 일꾼들이 주도하는 새하늘과 새 땅이 시작되었음을 전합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이일부터 빛의 일꾼들의 의식을 깨우는 소집명령이 집행 중에 있음을 전합니다. 타인을 위해 꽃 한 송이를 피우려고 이 땅에 내려온 사람들을 빛의 일꾼이라 합니다. 사랑의 본질을 배우기 위해 빛의 일꾼들은 이 땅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평범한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때가 되어 하늘이 꼭꼭 숨겨놓은 진짜 보물들이 자신임을 알아채고 깨어나는 시기가 도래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계십니까?
빛의 일꾼을 깨우는 십사만 사천의 빛이 자신도 모르게 가슴 속에 꽃 한 송이 그 삭을 틔웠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습니다. 자신이 있어야 할 곳, 가야 할 곳을 찾고 있는 가슴이 뛰는 빛의 일꾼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